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이십칠일 토요일 주말입니다. 여섯 대가 들어와 있네요. 예, 예. 오전 열 시 이십사 분입니다. 야, 오늘 진풍경입니다. 다섯, 여섯, 일곱 명, 일곱 명이 전어 낚시하고요. 명, 네 명이 투망사 보이고요. 오른쪽에는 두 명의 투망사 보입니다. 아, 그래도, 아, 어저께 저기 토크했던 그 우리 경포 사시는 투망 할아버지.
예. 아우, 힘차.
아, 숨차요. 나이가 있는데 그러면 한 일 년이 지났는데 숨이 차지 뭐. <laughs> 아, 그게 숭어 아주 저는 엄청나죠?
한 두 방.
역시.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이십칠일 토요일 주말입니다. 여섯 대가 들어와 있네요. 예, 예. 오전 열 시 이십사 분입니다. 야, 오늘 진풍경입니다. 다섯, 여섯, 일곱 명, 일곱 명이 전어 낚시하고요. 명, 네 명이 투망사 보이고요. 오른쪽에는 두 명의 투망사 보입니다. 아, 그래도, 아, 어저께 저기 토크했던 그 우리 경포 사시는 투망 할아버지.
예. 아우, 힘차.
아, 숨차요. 나이가 있는데 그러면 한 일 년이 지났는데 숨이 차지 뭐. <laughs> 아, 그게 숭어 아주 저는 엄청나죠?
한 두 방.
역시 하루 엄청 왔습니다, 여러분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이십칠일 토요일 주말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이십일 분이고요. 지금도 이제 오늘도 피로감이 좀 있어 늦게 지금, 에, 일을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에, 이게 배수구 맞은편에요. 에, 투망사가 하나, 아, 저, 저, 훌치기군이 하나, 둘, 셋, 네 명이 있고요. 에, 한 사람은 저기서 막치기를 하고 있네요. 에, 세 사람은 지금 그 포착해서 투-, 숭어를 잡는 그런, 에, 그런 모습이고요. 한 사람은 막치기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군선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예, 예. 벌써 차가, 아, 차가 여, 여섯 대가 와 있네요. 예, 예. 아, 오늘은 투망사들이 굉장히 많이 왔네. 예, 이제 군선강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도 그 주변 상황하고요. 예, 이런 것들을 한번 쭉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차가 용, 총 다섯 대가 들어와 있, 여섯 대, 여섯 대가 들어와 있네요. 예, 예. 예, 예. 오늘은 주말이, 토요일 주말이라서 많이 오리라 예상됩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일월 이십칠일 토요일이고요. 주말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은 에, 오전 열 시 이십사 분입니다. 예, 오늘도 어김없이 여기 저 군선강에 저는 이제 숭어 좀 있나 보러 왔습니다. 그럼 한번 주변을 한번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예. 에, 주변을 보니까요, 오늘은 에, 바람이 좀 불긴 부는데, 에, 안인 화력 발전소 연기를 보니까 북풍이 약하게 불고요. 여기 영동 화력의 연기를 보니, 수증기를 보니까요, 바람이 거의 안 부는 듯하게 느껴집니다. 지금 여기, 여기 와서 보니까, 에, 지금 현재 간조 상태고요. 에, 오다 보니까 배수구 맞은편에 네 명이 에, 숭어 훌치기 하려고 왔는데, 세 명은 포착 숭어 훌치기 하는 거고요. 한 명은 막치기 하고 있는 걸 봤습니다. 건너편에는 오리가 많이 들어와 있고요. 오늘은 보니까 여기 전어 낚시하는 사람들이 지금 여기 네 명이 보이고 있고요. 한번 쭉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전어 낚시하러 많이 왔네. 예, 여기 네 명이고요. 아, 전어 한 마리 잡으시네. 예, 예. 여기 네 분이 보이시고. 예, 안녕하세요. 얼굴 잠깐 나왔을 때 괜찮죠? 예, 예, 괜찮답니다. 아이고, 이 투망 누가, 누가 잡아놓은 거지? 이 누가 잡아놓은 거예요? 아, 이거, 야, 여기 누가 투망으로 이렇게, 이렇게 전어를 많이 잡아놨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분이 저를 알아보시네요. 예. 고양이도 한 마리 와 있고 식사하려고. 단골 할아버지도 와 계시고. 아, 여러분들 오늘은 주말이고 해가지고 날씨도 포근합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서. 야, 오늘 진풍경입니다. 아, 저 할아버지가 투망하셨구나. 예. 아이고, 저 건너편은 지금 전어 낚시하는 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 일곱 명이 전어 낚시하고요. 그 다음 이쪽에 기수역을 보니까요, 투망사가 오늘은 좌측 머리턱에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이 투망사 보이고요. 오른쪽에는 두 명의 투망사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보니까 저 염전해변 방파제 고뿔에 한 명이 숭어훌치기 하려고 서 있고요. 안인진 일 리 해변, 안인진 해변 방파제 고뿔에도 숭어훌치기 하려고 한 사람 서 있네요. 안녕하십니까? 하하, 저거 할아버지가 잡아놓으신 거요? 이야, 그래도, 아, 어저께 저기 토크했던 그 우리 경포 사시는 투망 할아버지.
예.
아, 여, 할아버지가 지금 저 투망 던지셨구나.
야, 이거 좀.
<laughs> 어제는 전어 낚시 시원찮았습니까? <laughs>
낮에 한 던져놨다.
이분이 우리 저 얼굴은 안 나오게 찍겠습니다. 이분이 경포에 사시는 저 작년에 저하고 저기 옆에서 투망치고 저는 숭어 훌치기 하던 그 어르신입니다.
정부. 아우, 진짜.
<laughs> 숨차요. 나이가 있는데 그러면 한 일 년이 지났는데 숨이 차지 뭐. <laughs> 아, 모자 그랬으니까 멋있네요, 할아버지. 예? 뭐?
내가, 여, 내가 요, 요, 옆에 다니잖아.
얼굴 안 나오게 찍었습니다, 할아버지. <laughs> 몇 시 오셨어요?
한, 아홉 시.
아홉 시에 오셨어요? 아, 지금 이거 저 어디 저 시동천에서 친 거야, 이게? 저 다리, 다리 옆에.
어.
아, 그게 숭어 아주 저는 엄청나죠?
한 두 방 쳤어.
아, 여기 한 두 번 쳤어요?
이거 세 번째.
아, 여기 두 번 치고 세 번째.
아, 저 위가 쳤자, 그치. 이거 낚시하니까 이거 못 치워.
음, 그렇죠. 저는, 저는 많이 잡았네요. 우리 저 경포에 사시는, 아, 투망 고수님, 투망 고수님 할아버지입니다.
아, 겨우 들고 왔어, 이거.
아하하, 무거워가지고요. 조수 한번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조수를 써야지 뭐. <laughs> 그만 잡아야 돼요.
아니, 그만 잡아, 이제.
예, 그리고 오자마자 지금 여기 우리 저, 그 경포에 사시는 그 숭어 전어 졸복 투망 잘하시는 그 고수 할아버지 투망 친 거 한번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았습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오늘 주말이라서요. 여기 보니까, 야, 전어 낚시 하러 엄청 왔습니다, 여러분들. 날씨도 좋고 구경하는 사람도 있고요. 야, 그래도 저기 그 방파제 해변 곧불에는 멋있게 두 명이 다 이쪽에 한 명 저쪽에 한 명 서 있네.
아, 진짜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아, 저 숭어 훌치기 하려고. 야, 오늘 투망사들이, 아, 왼쪽에도 하나, 둘, 셋, 넷, 아, 투망사 총 다섯 명, 여섯 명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투망사 총 여섯 명. 오른쪽 여기는 투망사 두 분. 그렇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모처럼 포근합니다, 여러분들. 저기 저 전어 낚시하는 사람들 진 풍경입니다, 여러분들. 예, 예.
오늘 이번에 제대로 썼네.
예?
이번에 제대로 썼어.
아, 이번에 제대로 쳤어요?
조금 또 모인다 해가지고.
아, 그 장굴 할아버지도 오셨고요. 아, 오늘은 여러분들 전어 낚시하는 사람들이, 제가 지금 오늘도 좀 피로감이 좀 있어서 늦게 나왔어요. 아, 여러분들 저 영상 찍는 중에요. 저 콜을 하나 받아가지고 지금 태워주고 오겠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영상 찍는 중에 지금 콜을 하나 받았습니다. 그래서 찍어주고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태워주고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여기 좌측에 지금 한 분, 두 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명. 여덟 명이 계십니다. 이게.